하이눈 세계관은 원래는 서부개척 시대를 연상케 하는 컨셉을 따랐습니다. 하지만 스킨 테마들 중에서 최초로 컨셉을 바꾸었으며 2018년부터 웨스턴 테마극 컨셉으로 방향성을 고쳤습니다. 때문에 서부극과 어울리지 않은 챔피언들도 끼어 있으며 당시 역대급 흥행을 불러온 하이눈 루시안 역시 고스트라이더 같다, 어둠의 인도자 야스오 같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하이눈 세계관은 산업혁명이 한창일 때 여행자들은 위험천만한 미지의 세계에 잠들어 있는 부와 번영을 찾아 개척되지 않은 서부로 쏟아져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바야흐로 용맹한 총잡이와 비열한 악당, 불가해진 신들과 잔인한 악마들의 시대가 도래한 것입니다. 하이눈 세계관은 본래 스킨 이외에도 카우보이, 서부 개척 시대를 연상케 하는 스킨들도 이 세계관에 포함되어 있는데 이중 오케이 목장의 알리스타, 보안관 케이틀린, 황야의 무법자 카시, 노상강도 피들, 모래빛 코그모, 카우걸 미포, 사막의 재앙 스카너가 포함되어 있죠. 하이눈 루시안, 전직 연방 보안관이자 청부 총잡이였던 그는 반인반마가 되었습니다. 루시안의 영혼은 그가 사랑하는 사람의 목숨을 살리려 악마와 계약했을 때 타락하고 말았습니다.
날 악마라고 부르던데. 그래, 그게 나다.
악마에게 속아 지옥의 저주를 받은 루시안은 복수를 다짐하고 서부 개척지를 떠돌며 악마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원작과 비슷하게 그가 쫓는 악마는 세나를 죽인 쓰레쉬죠.
스래시, 널 위해 준비한 총알을 받아라.
하이눈 쓰레쉬, 서부를 떠도는 고대 악마 쓰레쉬는 원작과 비슷하게 루시안의 아내 세나를 죽이고 루시안을 반인반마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쓰레쉬가 지나가는 마을마다 파멸의 재앙이 일어났고 그에게 잡힌 사람들은 영혼을 빼앗겼습니다. 하이눈 세나, 한때는 대륙 최고의 총잡이였던 세나는 쓰레쉬의 손에 죽었다고 생각했지만 그보다 더 강력한 힘의 개입으로 부활에 성공하게 됩니다. 세나는 천사의 심장과 악마의 말을 지닌 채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천국과 지옥의 균형을 회복하기 위해 서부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웨스턴 테마극 컨셉을 가진 하이눈 세계관은 악마와 천사가 존재하는 세계관입니다. 이중 악마인 하이눈 스킨 챔피언들은 우르곳, 쓰레쉬, 피들스틱, 헤카림, 탐켄치, 모데카이저가 있죠. 이중 피들은 하이눈 세계관의 악마적 존재인 외부인 중 하나입니다. 우르곳은 제레미라로 불리던 남자였지만 도박으로 모든 걸 잃고 악마와 거래로 악마로 변해버렸습니다. 헤카림과 쓰레쉬는 천국이 파괴되고 지옥의 봉인이 풀리자 서부를 침략한 고대의 악마입니다. 또한 쓰레쉬는 루시안을 반인반마로 만든 장본인이며 헤카림은 다리우스를 반인반마로 만든 장본인입니다. 루시안은 세나의 영혼을 지키기 위해 계약했고 다리우스는 동생과의 결투에서 패배 후 자존심에 상처를 입어 헤카림과 거래하게 되었습니다. 의외로 탐켄치는 자비로운 악마로 불리며 레오나와 협력하는 악마입니다. 모데카이저는 원래 세계관에서도 최강자로 알려져 있는데 하이 눈 세계관의 최종 보스격 악마, 유황 열차의 왕이자 기계 악마라고 불립니다.
하이눈 스킨 세계관 천사들을 알아보자. 우선 하이눈 세계관은 천국과 지옥이 있는데 하이눈 애쉬의 대사를 들어보면 천국과 천사들은 남아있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안타깝지만 천국은 이미 텅 비어 있어.
애쉬는 개척시대 초기에 만들어진 기계천사입니다. 천국은 인간의 손에 파괴되었지만 애쉬는 인간들을 용서하고 보호하는 길을 선택했죠.
천국의 문을 부순 건 인간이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구원받아야 할 존재들이지.
여담으로 그림 실력이 형편없고 옆 동네 동명인이랑 무척이나 닮았다는 소리가 많습니다. 세나는 쓰레쉬에게 사망했지만 고대 악마보다 더 강한 존재의 개입으로 부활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이었던 그녀는 천사의 심장을 띠며 천국과 지옥의 균형을 회복하기 위해 서부로 들어갔습니다. 이렐리아는 천국이 파괴될 때 탈출하면서 어둠에 오염된 타락천사입니다. 하이눈 이렐 스킨 문구를 읽어보면 천국을 복구하려는 세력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 바루스는 한 번 죽었던 천사로 체념한 채 모데카이저가 자신을 지옥으로 데려가도록 허락했죠. 하지만 모데의 열차를 습격하는 도적들에 의해 저지되었고 바루스는 다시 한번 활들고 천국을 잃은 복수를 다짐합니다.
천사는 절대 포기하지 않는 법이에요, 바루스.
2022년 하이눈 스킨 컨셉을 유황열차단과 열차를 습격하는 연합의 대결 구도로 이어진 스토리입니다. 롤 단편 소설길 위에 낯선 이에서 다섯 전령들이 일어나 열차의 왕을 쓰러뜨리기 위해 일어납니다. 전령 중 한 명인 솔라리 가문의 연인 레오나는 우산으로 된 검을 들고서 유황열차를 습격합니다. 일러를 자세히 보면 탐켄치가 있는데 악마임에도 레오나에게 호의적이며 말세의 전령으로서 그녀에게 마법검을 내주었고 유황열차 처리를 도와주고 있죠.
켄치 씨, 호의를 거두시기 전에 제게 먼저 알려주실 거죠?
또 한 명의 전령 트위치는 떠돌이 장의사로 누구인지 아무도 알 수 없지만 모데와 연이 있어 습격단에 합류합니다.
전 당신을 잘 몰라요, 트위치 씨. 하지만 당신 곁엔 죽음이 있군요.
외지에서 온 카타리나는 모데에게 사기당해 복수를 꿈꾸고 있어 습격단에 합류를 원합니다. 다만 레오나는 카타리나를 탐탁치 않고 있죠.
외지인과는 거래 안 해요, 구토양.
바루스는 모데에게 지옥으로 끌려갈 뻔했지만 습격단에 의해 저지당해 다시 한번 활을 들고 전령이 되어 달립니다.
천사는 절대 포기하지 않는 법이에요, 바루스.
두 번째 기계 천사가 될 뻔한 사이온은 태어나자마자 분노의 눈을 떴습니다. 수술대를 벗어난 사이온은 생명이라는 기적을 가지고 논이들을 응징하고 위해 싸우게 됩니다.
당신은 뭐죠? 분명 천사는 아닐 테고.
하이눈 모데카이저는 세상에 나타난 5명의 전령들이 자신의 유황열차를 노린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조력자를 구합니다. 말세의 전령 중 한 명인 탐켄치에게 현상금을 걸고 빅토르, 사미라, 탈론과 함께 손을 잡고 열차 습격단과 대치합니다. 공학자 빅토르는 죽은 자의 영혼을 시계 태워 빛의 안으로 옮겨 영원히 살게 하려는 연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좋은 뜻으로 연구를 시작했지만 모데와 거래 이후 그의 곁에서 일하게 되어 선역에서 멀어졌죠.
당신의 도움은 모두를 다치게 할 뿐이에요, 빅토르. 영혼을 놓아주세요.
사미라는 모데가 탐켄치에게 걸어둔 현상금을 보고 모데 측에 붙은 현상금 사냥꾼입니다.
왜 놈들과 함께하는 거죠, 사미라? 정의를 위해 우리랑 같이 싸우자고요.
탈론은 바루스와 일러스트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모데카이저에게 전령들이 찾아온다고 알려준 인물이죠. 단편소설길 위에 낯선이에서 나오는 주인공이며 자신을 도와준 사람을 죽이고 그의 영혼을 거두어 모데의 유황 열차에 갖다 바치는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킨 문구나 레오나의 대사를 들어보면 마치 천사에서 악마가 된 케이스로 여겨집니다.
당신은 악마군요, 탈론. 하지만 천사들이 당신을 포기하지 않았네요.
악마, 천사 그리고 무언가 섞여있는 자들. 2024 하이눈 스킨 컨셉은 요네가 주인공인 시점에서 자신도 모르는 사건에 의해 기이한 몸을 가지게 된 그는 술집에서 그라가스, 이블린, 렐을 만나 그라가스의 조언에 따라 렐과 함께 요네의 생명을 다시 얻기 위해 떠나는 스토리입니다. 화약 마녀라고 불리는 반인반마 렐은 다섯 번째 전령의 손에 섞어 문드러져 가던 고향에서 도망쳐 나왔습니다. 일러스트를 자세히 보면 하이눈 요네가 말을 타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나와 같은 길은 걷지 말아라. 내 걸음마다 피로 얼룩질 뿐이야.
술집에서 요네를 유혹하는 하이눈 악마 이블린. 그녀의 스킨 문구를 읽어보면 요네는 형제와 거래가 있었고 이로 인해 자신은 죽었다고 생각하며 지금 자신의 상태를 이해 못하고 있죠. 하이눈 그라가스는 술통 파괴자라고 불리는 인물로 천사도 악마도 아닌 무언가였죠. 그라가스는 요네에게 살아갈 수 있는 희망을 말해줍니다. 또한 일러를 보면 같은 장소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이눈 요네의 본체는 검은 생연기로 된 악마가 본체이며 몸은 그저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하이눈 요네가 악마 컨셉이면 평화의 사도 하이눈 요네는 반대인 천사 컨셉입니다. 오른쪽 하단에는 하이눈 야스오가 보이죠.
야스오, 네 거래는 내 목숨을 앗아갔지만 너 역시 슬픔으로 대가를 치러놨구나.